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아침긍정확언 팔십팔 일차입니다. 병상생활은 삼십오 일차입니다. 오늘은 팔팔 올림픽이 떠오르는 팔십팔 일차이네요. 예전 세 살 때 아빠 무등을 타고 호돌이 퍼레이드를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굴렁쇠 소녀의 자매상을 봤는데 벌써 세월이 이렇게 많이 흘렀네요. 그래서 오늘은 세월과 연관이 있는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 후에 긍정확언을 쳐볼까 합니다. 사실 이 주제는 예전 칠월쯤에 영상으로 업로드 했었는데 이걸 다시 좀 디벨롭해서 오늘 글쓰기 습관을 실천하고 요즘 영상은 글쓰기에 따라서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볼까 해요. 근데 자꾸 글을 쓰다 보니까 영상이 delay 되는 감이 있어서 영상부터 찍고 글은 나중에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에 대해서 요즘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퓨처셀프를 들 수 있는데요. 퓨처셀프 서두에서도 어, 미스터비스트로 유명한 지미가, 지미 도날슨이 십칠 세에 육 개월 후에 나의 모습, 십이 개월 후에 나의 모습, 오 년 후에 나의 모습, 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을 선정해서 그때의 나가 현재의 나에게 얘기해주는 타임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렇듯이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를 가지고 이런 영상 업로드한 게 큰 영향을 미쳐서 지금은 어, 원래 오 년 후 백만 명이 목표였는데 사천사백만 명을 훨씬 뛰어넘고 십 년이 가-, 가까운 지금은 삼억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죠. 그렇듯 장기적 시야와 관점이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벤자민 프랭클린 자서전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도 벤자민 프랭클린은 유명한 열세 가지 덕목을 계속 실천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그 열세 가지 덕목을 실천했는지 안 했는지를 체크했고요. 분기마다 또 그것을 실천해서 못하고 있는 것에 중점을 둬서 좀 더 그것을 더 실천하는 것들을 했고, 그렇게 일 년이 모이면 그거를 반성하는 행동을 해서 약 십삼 년 동안 이어나갔더니 좀 정착이 됐지만 그 후에도 그런 활동들을 꾸준히 해서 삼십 년 이상을 열세 가지 덕목을 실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빈저, 벤자민 프랭클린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읽었던 매우 감사하면서 또 이런 감사함의 태도와 우리 삶이 얼마나 감사한 것들을 깨닫게 해준 참 괜찮은 태도라는 책을 읽었었던 박지연 피디님에 대해서도 꾸준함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피디님도 십오 년간 브이제이를 했고 그 에피소드들이 쌓이고 쌓여서 정말 이런 책을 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강남에 매우 장사가 잘 되는 아주 작은 가게가 있었는데 집을 소개한다고 해서 따라가 봤더니 아주 작은 골목 뒤에 집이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런 강남에도 아직도 이런 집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저도 그걸 읽으면서 아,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고 나는 지금 집에 살면서 감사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박지연 작가도 자신이 원래 브이제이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졌고 이것을 꾸준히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로 바라보고 지금까지 피디로서 역량을 쌓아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을 읽었었는데요. 어, 이기는 위너들은 삼에서 오 년 정도 장기적인 시야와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예시 중에 하나가 자하경이라고 대나무 순을 이야기하는데요. 대나무는 모두 아시다시피 삼십 년 동안 아주 작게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막 이렇게 조금씩 자라다가 마지막 삼 개월을 삼십 미터 이상 넘게 자라는 대나무인데요. 우리도 이렇게 삼에서 오 년 동안 꾸준히 역량을 계속 쌓아나가면 당장은 잘 모르겠지만 삼에서 오 년 후에 나는 대나무처럼 쑥쑥 성장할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연찮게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유퀴즈 온 더 블럭을 보게 됐는데 미국 최연소 검사라고 해서 피터박이라는 십팔 세 고등학생이 나온 걸 보았어요. 거기서 이 아이는 열세 살 때부터 자기의 목표를 적어놓고, 어, 약 오 년 만에 검사가 되는 쾌거를 이뤘고요. 어, 키보드 사업도 해서 연 삼억 이상을 버는 씨이오이기도 하더라고요.
모습을 보면서 참 젊은 시절과 앞으로의 미래의 모습이 정말 창창할 것을 부러워했는데요. 부러워하지 않기가 또 저의 모토로 나의 셀프 토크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크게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다 각자의 인생이 있고 각자의 삶이 있고 또 그 삶들이 매우 각자 각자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 어, 어쨌든 이 학생도 top-down이라는 모토 아래서 어, 자신이 이미 검사가 됐다 라는 목표를 적어놓고 미래의 목표는 상상한 대로 이루어진다라고 적어놓고 오 년 후에 정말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로 꾸준히 노력해서 자기 목표를 이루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또 이 내용이 정말 성경 말씀으로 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가 실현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퓨처 셀프의 핵심도 이 내용이고요. 미래의 나를 명확히 상상하면 구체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렇듯 오늘은 장기적인 시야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어, 저도 이제 오 년 후, 십 년 후, 사십오 살, 오십 살의 나의 모습을 정말 상상하고 잘 계획해서 이미 이루어졌다는 장기적인 관점과 시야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는 삶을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사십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일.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이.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삼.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사. 매일 긍정확언 루틴 독서를 하루하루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사람이다. 오. 에이치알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늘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난 이천이십사 년에 긍정인으로 완벽히 거듭났다. 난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일에 교담자다. 난 이천이십팔 년 삼월 일일에 좋은 아파트에 산다. 이천삼십사 년 칠월 일일에 내 생일에 이십사일에 내 생일에 통장에 삼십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나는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일 밀리미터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에게 오늘 하루 무슨 어떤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겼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끌어당겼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나는 끌어당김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해서 정말 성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존귀하고 매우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난 남도 사랑하고 장점을 보고 존중하고 배려하며 사랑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혜민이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다한 다현이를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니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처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오늘은 장기적인 시야와 관점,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연속 성상에서 한번 이 주제를 다뤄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미래의 나를 상상하면서 오늘부터 작은 계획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뵙겠습니다. 안녕!